오늘 기적적인 혜택, LED HD TV를 가입 고객 모두에게 드립니다. 삼성 갤럭시 코어 어드밴스 슬림한 알뜰 요금제 전격 스타트. 스마트폰 요금제 한 달 9만원, 6만원, 4만원 모두 NO! 이젠 슬림하게 내고 가볍게 쓰자. 파격 슬림 한 달 29,000원 요금제. 기기값 추가 부담이 또 있다? NO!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인데도 기기값 추가 부담 0원. 가입비, 유심비도 모두 면제. 매월 통화, 매월 데이터, 매월 문자 세 가지 모두 포함해서 월 29,000원 요금제.
스마트폰 잠깐씩은 쓰고 싶지만 너무 비싼 요금제에 비싼 기기값에 부담스러웠던 분들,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한 달 5, 6만 원씩 비싼 요금제 필요 없이 슬림하게 스마트폰을 이용할 수 있는 획기적인 찬스. 한 달 얼마요?
29,000원! 중고폰, 재고폰 모두 아닙니다.
따끈따끈 2014년 출시된 새 제품, 삼성전자에서 직접 출시한 완전한 새 제품입니다.
다른 스마트폰도 아니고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을 이런 요금제에 믿기지 않습니다.
월 29,000원에 기본 통화료, 데이터, 문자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빨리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으로 슬림하게 바꾸세요.
낡은 부모님 휴대폰 어떻게 바꿔드리지? 우리 아이 스마트폰이 필요하긴 한데. 매달 요금제와 비싼 기기값이 부담이셨다고요? 이제 부담 없이 한 달 29,000원. 인터넷은 물론 톡도 하고 신문도 보고 노래도 듣고 내비게이션으로도 쓰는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을 이제는 한 달 29,000원에 기기값 추가 부담 없이 SK텔레콤 통신망 통화 품질 그대로, 내가 쓰던 010 번호 그대로, 따로 돈 주고 구매했던 고급 케이스와 보호 필름까지 풀 세팅 모두 다 드리는 기회. 거기다 가입만 하시면 LED HD TV를 결합 상품으로 드립니다. 일단 상담만 받으셔도 됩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어머님, 아버님 휴대폰 바꿔드리고 싶어도 스마트폰 가격 만만치 않고요. 더 부담되는 건 비싼 요금제였잖아요.
이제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으로 효도 한번 제대로 해보세요. 월 요금제 29,000원에 기기값 추가 부담 전혀 없고요. 통화, 문자, 데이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하철에서 신문도 보시고 톡으로 안부도 전하시고 사진도 고화질로 찍으시고 또 인터넷도 하시고 아이들도 어르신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마리 필요 없는 삼성 갤럭시.
삼성전자에서 직접 출시한 완전한 새 제품입니다.
SK텔레콤 통신망 그대로, 번호도 기존에 쓰시던 010 번호 그대로, 통화 품질도 똑소리 납니다.
오늘 기적적인 혜택! LED HD TV를 가입 고객 모두에게 결합 상품으로 드립니다. 최신 스마트폰 장만하고 LED HD TV도 함께 알뜰 찬스 놓치지 마세요.
가입 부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상담 전화만 편하게 주십시오. 지금 빨리 전화로 물어보세요.
삼성 갤럭시인데.
스마트폰 통신비가 월 29,000원이요?
와, 진짜예요?
엄청난 혜택이 왔다. 삼성 갤럭시 코어 어드밴스 슬림한 요금제.
첫째, 비싼 요금제의 부담은 NO! 이제 슬림하게 누리십시오.
한 달 9만원, 6만원, 4만원 모두 NO! 슬림하게 한 달 29,000원 요금제. 그럼 기기값 추가 부담은 없냐고요? 걱정 마세요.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인데도 기기값 추가 부담 0원, 가입비, 유심비도 모두 면제. 매월 통화, 매월 데이터, 매월 문자 세 가지 모두 포함해서 한 달 29,000원 요금제. 그러면서 SK텔레콤 통신망 통화 품질 그대로, 내가 쓰던 010 번호 그대로 가입만 하시면 LED HD TV를 결합 상품으로 드립니다.
옛날 휴대폰 쓰고 있었는데 우리 애가 바꿔줬어요. 모임에 나가면 누가 그런 최신폰 사줬냐고 다들 부러워해요.
둘째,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 꼭 필요한 스마트폰 기능만 신나게 누리세요.
중고폰, 재고폰 아닙니다. 삼성전자 2014년 정식 출시 제품. 넓고 시원한 와이드 LCD, 디카처럼 선명한 500만 화소, 인터넷은 물론 톡도 하고 신문도 보고 노래도 듣고 내비게이션으로도 활용.
전 인터넷은 딱 필요한 만큼만 쓰거든요. 굳이 비싼 요금제로 묶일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삼성 스마트폰인데 저렴하게 구입해서 정말 좋아요.
셋째, 갤럭시 스마트폰도 새로 장만하고 쏟아지는 혜택도 모두 함께 누리세요.
한 달 29,000원에 기기값 추가 부담 없이 따로 돈 주고 구매했던 고급 케이스와 보호필름까지 모두 거기다 가입만 하시면 LED HD TV를 결합 상품으로 드립니다. 일단 상담만 받으셔도 됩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이런 분들 오늘 꼭 전화 주십시오. 부모님 낡은 휴대폰 스마트폰으로 바꿔드리고 싶은데 비싼 요금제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
업무상 폰이 하나 더 필요했던 분, 자녀를 위해 알뜰 스마트폰이 필요할 때도
통화량이나 인터넷 사용량이 많지 않아 부담이 적은 스마트폰 요금제를 찾던 분도,
꼭 오늘 전화로 상담받아보세요.
아이 학원 보내놓으면 늘 불안해서 휴대폰 하나 사줘야지 했었는데 월 29,000원에 기기값 추가 부담 없이 가입도 가능하니까 이번 기회에 해주려고요.
오늘 꼭 주목하셔야 하는 이유 대공개. 하나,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 2014년 삼성전자 출시 상품을 파격적 혜택에. 둘, 통화, 문자, 데이터 세 가지 포함 월 29,000원의 슬림한 요금에 SK텔레콤 통신망 통화 품질 그대로, 내가 쓰던 010 번호 그대로. 셋,
일단 상담만 받으세요. 가입 고객 전원께 LED HDTV를 결합 상품으로 증정.
추가 혜택도 팡팡팡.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인데도 기기값 추가 부담 0원, 가입비, 유심비도 모두 면제. 매월 통화, 매월 데이터, 매월 문자 세 가지 모두 포함해서 월 29,000원 요금제. 따로 돈 주고 구매했던 고급 케이스와 보호 필름까지 풀 세팅. 모두 다 드리는 기회. 거기다 가입만 하시면 LED HD TV를 결합 상품으로 드립니다. 일단 상담만 받으셔도 됩니다. 지금 전화주세요.